이 엘리후의 이 변론은 욥기 전체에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42장으로 구성된 욥기에서 32장부터 37장까지 무려 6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엘리후의 이름의 뜻이 바로 뭐냐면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다. 그분은 나의 하나님이다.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지식이 여러 사람 가운데 내가 으뜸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내가 이 모든 지식을 다 총동원하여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밝히겠다고 야심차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1절부터 4절 말씀까지 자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계속 말하는데 나를 잠깐 용납해라. 내가 좀 더 얘기할 건데 좀 가만히 들어보세요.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내가 확실하게 증거할 건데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 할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에 대하여 아직 할 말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데 이 지식은 어떤 지식이냐? 먼 데에서 얻은 지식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내가 모든 갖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하겠다라는 거예요. 가까운 데서 아니라 먼 데에서, 마치 유학 가서 내가 공부한 그 모든 것들, 모든 지식을 다 동원해서 나를 지으신 이가 얼마나 의로운 분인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밝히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얘기하는 거는 거짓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말하고 있는, 당신과 함께 앉아서 말하고 있는 내가 얼마나 올바른 사람인지, 얼마나 내가 온전한 지식을 갖고 있는지 꼭 기억을 하고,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하나님은 진짜 이러한 하나님이다, 분명한 이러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5절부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말합니다. 5절 전반절을 말씀해 보니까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능하시다. 하나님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어요. 믿음으로 그물 던지니까 그냥 거기에서 예상치도 못한 그런 엄청난 고깃대가 건져지는 거예요. 베드로는요, 어부예요. 어디에다가 몇 시에 어떻게 그물을 던지면은 어떤 고기가 올라오는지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그는 엄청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던 거지요. 근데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도 피레미 한 마리 안 올라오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전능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던지니까 고기가 올라올 곳도 아니고 깊은 곳도 아니고 그냥 그 너무 깊은 곳은 없는데 그냥 던지니까 그냥 엄청난 고기가 얻어지게 하는 그런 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장 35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냐면 사람의 어떠한 능력을 뛰어넘어서 아이를 잉태하게 하는 거예요. 수태고지를 하게 되지요. 여러분, 어떻게 여자가 남자를 알지 못한 상태에서 아이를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거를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왜냐하면 생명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가능하신 거지요. 불가능이 없습니다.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하시느냐? 5절 하반절과 6절 말씀에 보니까 그분은 아무도 멸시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지혜가 엄청나기 때문에, 무궁하기 때문에, 끝이 없기 때문에 그분은 악인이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알아서 절대로 그냥 두지 않고요, 또한 고난받는 자를 공의를 베푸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그냥 내가 실수해서 받는 고난이 아니라 의를 위해서 의의 고난을 받는 사람을 반드시 공의를 베푸신다. 공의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그의 권리를 옹호해서 그가 억울함을 당하지 않도록 다시 세우시겠다라는 거지요. 이 말은 어떻게 보면은 아름다운 말인 것 같지만 욥을 공경하는 거지요. 당신은 아무라 이거예요. 아무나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아무나 전능하시기 때문에 아무나 멸시하지 않는데 당신은 지금 멸시를 당하고 있다라는 거지요. 당신은 아무나라는 거예요. 아무나. 그리고 당신은 분명히 하나님의 지혜를 볼 때에도 당신은 악인이라는 거지요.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의를 위해 고난을 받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가 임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이거는요, 엘리후가 보는 입장이지 그렇지 않습니다. 욥은 아무도 멸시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욥은요, 아무나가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고요. 그는 결코 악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가 고난을 받고 있는데 이 고난은 정말로 정말로 천상회의를 통한 의의 고난이지 그냥 그가 그의 삶의 잘못된 결과로서의 받는 고난이 아닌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가 그 많은 여러 사람들의 공격 앞에서도 그가 흐트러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의 권리를, 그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권리를 옹호해주고 있고 공의를 베풀어주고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이 엘리후는 모르고 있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요, 때로는 삶의 어려움이 있고, 아, 내가 정말 믿음이 있나? 내가 의로운 사람인가? 아휴, 하나님께서 나에게 공의를 베푸시지 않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렇게 새벽 예배를 나온 그 자체가 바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공의를 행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없으면은요, 기도할 수 없어요. 낭망해서 예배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불신하면서. 그러므로 예배 자리에 나왔다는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여러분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7절 말씀에 계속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에게 눈을 떼지 아니하시고 왕좌에 앉혀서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의인이십니까?
이렇게 대답이 천천치. 여러분 의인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어떠한 삶인지 모르겠지만 어제 어떠한 삶을 살았고 오늘 그가 행하실 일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오늘 어떠한 일을 행할지 모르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의 삶과 관계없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 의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눈을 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눈을 떼지 않는다는 거예요. 눈을 떼지 않는다. 우리를 향하여서 주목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주목하고 계시다라는 이 말씀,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되면 너무나 안심되고 감사한 건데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지 않을 때는요, 굉장히 곤욕스러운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지 못하는데 나를 주목하고 계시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자녀 삼으셨기 때문에요, 우리를 어떤 상황이 있든지 우리를 딱 알아챈다라는 거예요. 우리 큰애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는데 2년 전에 강당에 이렇게 그냥 한 대 보고 보니까 아이고, 애들이 많아요. 400명 넘으니까요. 그리고 또 똑같은 교복을 입고 있으니까 알 수가 없습니다. 망원경을 갖고 봐야 되는데 저는 딱 보니까 누가 우리 큰딸인지 딱 보여요. 그냥 한 방에 띠띠띠띠띠띠, 우리 지혜 딱 보이는 거예요. 딴 애들은요 관심이 없어요. 거기가 거기고 다 이렇게 머리도 똑같이 잘랐으니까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다 가끔 이상하게 물들이는 애 빼고는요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우리 지혜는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왜입니까? 내 새끼니까. 내 딸이니까요. 섞여 있어도 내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이것은 제 마음에 이미 내 딸에 대하여 눈을 떼지 않는, 그리고 이미 내 안에 내 딸은요 왕이에요. 내 새끼를 위해서 내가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내가 팔 자르는 것을 아쉬워하겠습니까? 눈 빼는 걸 제가 주저하겠습니까? 우리 다 알잖아요. 자식을 위해서는 갑자기 한연이 생각나겠네. 군대 간. 다 해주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내 안에 왕이니까. 내 자식은 내 생명을 대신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잖아요. 하나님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도 내 새끼면은 눈을 떼지 아니하고 내 안에 왕으로 삼아서 무엇든지 해주고 싶은, 그러한 나의 모든 능력을 다 발휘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이 관계에서도 나타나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어찌하시겠냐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과연 나는 의로운 자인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의인이 되었지만 나는 의로운 삶을 살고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묵상을 해보고 진단해봐야 된다는 거지요. 저는 묵상해볼 때 의로운 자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께서 내 자녀라 확신하게 하는 것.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자녀라 확신케 하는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내 자녀야. 그래, 내 자녀야. 내 자녀 맞아. 너는 내 자녀야 라고 확신하게 하는 말, 확신하게 하는 행동, 확신하게 하는 판단력, 이것이 바로 의로운 삶, 의로운 모습, 의로운 행동이라고 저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신하게 하기 위해서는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님을 자랑하면은요, 부모님이 얼마나 좋아요. 그렇잖아요. 부모님 욕하고 다니면은요, 정말 힘듭니다. 근데 내 자녀가 우리 아빠는요, 우리 엄마는요, 우리 아빠는요, 우리 엄마는요 하고 자랑하면 얼마나 얼마나 내 자녀가 확실해. 그래, 나는 너를 위해서 나의 모든 능력, 나의 모든 전능함 다 동원할 거야. 이렇게 마음에 더 확신이 생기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영벌에 처할 우리를 영생으로 이동시킨 그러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전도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면 참 좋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저같이 삶은 어렵지만 이렇게 웃으며 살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을 자랑할 때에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내 자녀 맞아 라고 확신하시면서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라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보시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8절부터 10절 말씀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의로운 자가 죄를 범하게 되면 족쇄에 매여 있고 환난의 줄에 얽혀 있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을 그리고 자신들의 교만을 알게 하셔서 귀를 열어 돌이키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혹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조금 좀 실수하게 되면은요, 그냥 내려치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게 한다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회개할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 바로 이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실수하면은요, 얄짤이 없어요. 애들 표현으로 기회 안 줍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은요, 기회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우리가 기도할 때에 나의 실수가, 하나님에 대한 실수가 생각나면은요, 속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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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시고 돌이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11절 말씀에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회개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하느냐? 즐거운 해를 다시 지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회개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들이면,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회복의 기회를 주시겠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회개하시고 뉘우치시고 하나님의 징계와 하나님의 어떤 뜻을 여러분 고스란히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요, 나단을 통해서 잘못을 지적받았어요. 그랬을 때에 깨달았습니다. 귀가 열렸어요. 영적인 귀가 열렸어요. 만약에 영적인 귀가 열리지 아니었으면요, 왕의 위치에서 나단 순식간에 죽일 수 있습니다. 왕인데. 근데 믿음의 귀가 열렸기 때문에 아, 맞구나, 그렇구나 라면서 뉘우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받아들였어요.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나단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내가 잘못했습니다. 요를 적시고 침상을 띄울 정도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가롯인 사람 유다는요, 뉘우쳤습니다. 잘못했구나. 그렇지만 받아들이지 아니했어요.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의대로 그는 자기의 목숨을 스스로 제거하는 엉뚱함을 행했습니다. 여러분, 받아들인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따라합니다. 본래의 자리로. 받아들인다라는 것은요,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원래의 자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이상이 없을 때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순종하고 남에게 베풀 때 기분 좋고 이런 상태로 되돌아가는 것이 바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염치 없지만 하나님께로 발길을 돌리는 것이 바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기도할 수 있어? 내가 어떻게 예배 드릴 수 있어? 아닙니다. 그래도 예배 드리고, 그래도 말씀 듣고, 그래도 기도하고, 그래도 전도하고, 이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께로 발길을 돌리는 거예요. 탕자를 보십시오. 염치 없지만 아버지께로 왔을 때에 그는 모든 것들을 회복받아서 그의 나머지의 해는 즐거운 해를 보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12절부터 14절 말씀에 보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죄로 인한 징계를 거부하거나 경건하지 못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징벌하신다라는 거예요. 왜입니까? 사랑하니까. 여러분의 어린 자녀가 이거는 너무나도 잘못됐는데 충고를 하고 안 돼, 그러면 안 돼 라고 말했는데 자꾸 땡깡 부리고 하게 되면은요, 어떻게 합니까? 엉덩이 때리잖아요. 시장바닥에서 때리잖아요. 백화점에서 때리잖아요. 막 들어 누워도 그냥 가잖아요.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징계하는 거죠. 알게 하려고 하는 거지요.
결국 엘리후의 말을 종합을 해보게 되면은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금 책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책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7절에 보니까 벌하실 악인이 바로 당신이고 모든 심판과 정의를 그대가 잡았다라는 거예요. 당신이 지금 악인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또한 18절 말씀에 그렇기 때문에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리고 뇌물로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할까? 그런 허튼 짓 하지 말아라라는 거지요. 왜냐하면 우스 땅에서 가장 부자였거든요. 그러니까 그 돈으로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아라. 짐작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짐작으로. 엘리후의 짐작으로 지금 욥에게 이렇게 충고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자인가? 하나님을 내 아버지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확신하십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확신하십니까? 그렇다면요, 세상에 적당히 걸치고 있는 것은 없는가? 우리는 진단해 봐야 돼요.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는지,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현실적으로 내가 정말 믿고 있는지, 믿는다면서 현실에 발을 동동거리고 하나님께 구하기보다는 세상의 방법과 술수를 먼저 생각하고 따르고 있지는 않는지, 내가 과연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자인지 한번 묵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의를 따르고 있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따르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 내 짐작으로 판단하고 정죄한 적은 없는지, 이것은요, 하나님 흉내내는 겁니다. 판단과 혹 정죄는요, 하나님의 몫이지 사람의 몫이 아니에요. 사람은요, 우리는요, 판단과 정죄의 대상이지 판단과 정죄를 할 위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기도를 해보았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기도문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양심을 따라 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양심을 따라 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가운데 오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행하고 또한 하나님의 양심에 따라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